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의 말씀 가운데서 우리의 삶이 유지되어지고 존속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님, 오늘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기에 앞서 주의 말씀 앞에 섭니다. 이 말씀을 열 때마다 우리를 발견하게 하시며 주의 음성과 의도를 알게 해주셔서 그 말씀 가운데서 우리를 진행시킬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의 말씀 듣기 원하오니 하나님, 들을 귀를 열어주셔서 또한 눈을 열어주셔서 주의 법에 기이한 것으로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이사야 이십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인데요. 어, 오늘 이 말씀도 단락별로 읽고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사야 이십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자기의 계획을 여호와께 깊이 숨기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의 일을 어두운 데서 행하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보랴 누가 우리를 알랴 하니 너희의 패역함이 심하도다. 토기장이를 어찌 진흙같이 여기겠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어찌 자기를 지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나를 짓지 아니하였다 하겠으며 빚음을 받은 물건이 자기를 빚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총명이 없다 하겠느냐. 오늘 본문의 배경을 먼저 생각해 보면요. 여호와의 심판이 있고 난 이후에 그리고 유다의 회복과 그들의 구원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어, 서두에서는요, 유다의 죄에 대한 언급이 있지만 중반부부터는 그들에 대한 회복의 메시지, 그 예언에 대한 하나님의 계시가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이 내용 속에서 네 가지로 좀 구분을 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토기장이의 비유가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는 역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드라마가 있고요. 세 번째는 이 대적들이 어떻게 멸망하는가. 그리고 네 번째는 이스라엘의 회복에 관한 메시지가 오늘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방금 읽었던 단락에서 보게 되면 자기의 계획은 숨겨져 있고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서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그들이 음모하는 것들을 오늘 그들은 모르겠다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자들에게 재앙이 있을 것임을 이야기합니다.
유다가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러한 것들이에요. 애굽과 동맹을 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들과 동맹을 맺음으로 선지자의 그 어떤 꾸짖음, 선지자의 많은 주장 속에서도 그들은 이것을 반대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 몰래 그 일을 도모하는 그들의 관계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은 모르실 거야, 선지자는 모를 거야 라고 말했던 그 모든 것들이 결국은 하나님께로부터 징계를 받는 이유가 되어집니다. 십칠 절부터 보시면 오래지 아니하여 레바논이 기름진 밭으로 변하지 아니하겠으며 기름진 밭이 숲으로 여겨지지 아니하겠느냐. 그날에 못 듣는 사람이 책의 말을 들을 것이며 어둡고 캄캄한 데에서 맹인의 눈이 볼 것이며 겸손한 자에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이 더하겠고 사람 중 가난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강포한 자가 소멸되었으며 오만한 자가 그쳤으며 죄악의 기회를 엿보던 자가 다 끊어졌음이라. 그들은 송사로 사람에게 죄를 씌우며 성문에서 판단하는 자를 올무로 잡듯하며 헛된 일로 의인을 억울하게 하느니라. 여러분, 오늘 이 십칠 절부터 시작되는 말씀에서 보게 되면요, 어, 황무지가 어떻게 된다고 말하냐면 밭이 되고 숲으로 변하는 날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인데요. 겸손한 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로 말미암아 기쁨이 더하게 하시고 가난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아 기뻐하게 되어지는 역전의 드라마가 펼쳐지게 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 보게 되면 역전의 이유가 있습니다. 왜 역전되게 되냐면 그들 안에서 포악한 자가 사라지게 되고요. 비꼬아 말한 사람들이 없어지게 되고요. 또한 어, 악한 일을 저지르기 좋아하는 사람들의 소멸이 있습니다. 그들의 모든 일들이 망하게 되고요. 거짓 증인으로 무고한 사람을 그 판사들을 사서 억울하게 만들어가는 일들, 또 죄를 몰아붙여서 뇌물과 재판관에게 어떤 뇌물을 씌워가지고 올가미를 씌우게 되는, 그래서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게 되어지는 것들, 불의한 것들이죠. 또 정당한 사람이 누려야 할 정당한 권리들이 그들이 박탈함으로, 그 모든 것들을 박탈함으로 그들이 그 유익을 취하던 자들, 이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되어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난한 자가 즐거움을 얻게 되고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는 자들이 나타나게 되는 회복을 뜻합니다. 이것이요, 오늘 저가, 저와 여러분이 속한 이 사회 속에도 가득합니다.
그들의 유익을 위해서, 그들의 어떤 방향을 위해서 희생되어지고 포기되어져야 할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우리 사회 속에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회복적 정의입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당연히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강포한 자들로부터 회복되어지는 것을 뜻하고요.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역전의 드라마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십이 절부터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을 구속하신 여호와께서 야곱 족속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야곱이 이제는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겠고 그의 얼굴이 이제는 창백해지지 아니할 것이며 그의 자손은 내 손이 그 가운데서 행한 것을 볼 때에 내 이름을 거룩하다 하며 야곱의 거룩한 이를 거룩하다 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외할 것이며 마음이 혼미하던 자들도 총명하게 되며 원망하던 자들도 교훈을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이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어, 이 말씀에 저는 밑줄을 그었는데요. 마음이 혼미하던 자들도 총명하게 되고 원망하던 자들도 교훈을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상당히 혼란한 시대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십일 세기 우리의 시간과도 비슷해 보일 수 있겠습니다. 분별이 없었던 자들이 어떻게 되냐면 분별력을 얻게 된다는 메시지예요. 또 사건을 이해하지 못하고 이 사건 저 사건이 막 여기저기서 터지니까 왜 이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가 라고 하는 그 질문 앞에서 원망과 불평하던 자들에게 이제 뭐가 생겼냐면 그 사람들의 선지자들의 가르침을 귀 담아 듣지 않았던 자들이 이제는 그 가르침을 귀 담아 들을 수 있는, 다시 말하면 귀하게 들을 수 있는 그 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큐티할 때마다 늘 질문을 던지죠. 오늘 이 본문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이 질문 앞에서 오늘 이 본문 안에서 우리는 이렇게 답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상, 우리의 생활 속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을 다 아시고 하나님께서는 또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모든 것들을 해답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분 앞에 귀 기울이기만 한다면 우리는 그 인생의 해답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넉넉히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의 원인을 알 수 없는 사건과 사고들 참 많이 있습니다. 또 고난들이 있고요. 또 우리, 우리 삶 속에는 감당하지 못하는 참, 참 많은 시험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유를 몰라서 왜 내가 이러한 일을 당해야 하고 왜 나에게 이러한 일을 경험하게 하시는가라고 하는 그 질문 앞에서 세상의 사람들은 쩔쩔매면서 안절부절하면서 분별 없이 행동하게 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은요, 하나님을 참고 기다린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기다리는 자들에게 역전시키실 텐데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그 역전하게 되어지는데 그 역전은 바로 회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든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오늘 내 눈앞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든 그것에 우리는 희비하지 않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전히 신뢰하는 것이죠. 우리의 시간이 지금 코로나로 분주하고 또 많은 폭우로 인해서 많은 이재민이 발생하고 엄청나게 많은 자연재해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면서 이런 분주한 일들 속에서 오늘 우리는 왜 우리 가운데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면서 기다릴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함부로 판단하지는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오늘 우리가 감사할 것이 있어요. 그 감사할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그 뜻과 계획 속에서 이 모든 시간이 지금 흘러가고 있는데 오늘 그 안에 아직 우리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멸망을 앞둔 이들이 오늘 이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아직 포함되어 있는데 아직 하나님이 회복시키실 기회가 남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아직 우리도 그 하나님의 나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기만 한다면, 그분을 신뢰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아직 기회가 있는 것이죠. 그 하나님은 우리를 아직까지 그 하나님의 나라에, 그 역전의 나라에 포함시켜 주시고 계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이런 단어를 기록을 했는데요. 유효기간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어떤 제품마다 그 제품이 쓰여질 수 있는 가치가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 가치의 시간이 지나면 폐기 처분돼야 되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땅에 있는 나라들도 또 우리가 누리는 많은 문명들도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직까지 기회를 주신 시간이죠. 오늘이라고 하는 이 한날의 시간도요, 우리에게는 하나님 앞에서 유효기간이 유효한 시간인 거예요. 저는 이 본문을 생각해 보면서 아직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나라에 포함시켜 주시고 그분의 생각 속에 우리가 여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을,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을 저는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요, 이 시대 속에서 여전히 사용하길 원하시고 기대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호흡이 오늘 이 시간에도 유효할 수 있는 것은 아직 유통기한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직 우리를 기대하고 계시고 이 교회를 기대하고 계시고 또한 여러분의 그 성도됨을 이 땅 가운데서 기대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건에 만들어진 목적은요, 소용되기 위해서입니다. 사용되어지기 위해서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나라의 역전의 드라마 속에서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 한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끊임없이 우리의 생각을 빼앗아가고 또 끊임없이 의지할 만한 다른 것들이 보여지는 우리의 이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역전의 드라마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더디 오는 것 같고 몸이 건조해 보이는 것 같은 그 모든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회복시키십니다. 누구를 회복시키시는가? 여전히 그분을 신뢰하는 자들, 하나님은 그들을 회복시킨다라고 말씀합니다. 변함없이 사람의 행동과 생각까지 끝까지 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의 그 유통기한을 생각해 보시고 오늘 우리의 한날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사용되어지는 깨어있는 귀한 한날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보면서 이 시간 속에 있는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여호와의 심판을 앞두고 있는 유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회복과 구원의 메시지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하나님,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역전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드라마 속에 포함되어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한 자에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이 더하겠다고 하셨, 하셨는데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겸손한 자 되게 해주셔서 우리의 시간 속에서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이 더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람 중에 가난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게 하신다 말씀하셨는데 즐거워할 것 없는 우리의 인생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수 있는 오늘의 한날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 아직 우리가 포함되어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하고 참고 기다릴 때 회복이 일어나는 것을 믿으며 그 회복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통기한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아직 기회를 주신 그 하나님 앞에서 더 깨어있어 분별하는 귀한 한 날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많이 덥다고 하는데요. 힘내시고 오늘 여러분의 한 날도 기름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